자, 박명근 선수입니다. 박명근 선수는 좀 작습니다. 174cm에 신체 조건이 좀 작은데도 불구하고 153 정도의 강속구와 고속 슬라이더를 던집니다. 가진 힘을 활용하는 능력이 최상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옆으로 던지는 사이드암 치고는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이제 팔 스윙이 간결하고 퀵모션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사이드암인데도 불구하고 도루 저지하는 데는 상당히 용이하고, 평균 이제 143 정도 나오고 있는데 회전수가 좋아요. 트랙맨으로 측정한 분당 회전수는 2463 수준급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deception도 상당히 좀 좋은 편이라 타자들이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다는 아주 좋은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박명근 선수가 이 부분이 신경 쓸 거예요. 내구성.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배기량은 2000cc인데 5000cc 지금 힘을 내고 있거든요. 확실히 부상의 위험이 좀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쪽 팔은 안 보이거든요. Inverted W가 좀 살짝 보이죠. 부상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몸은 밀고 나가는데 어깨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거기다가 구속은 뭐 148 이상을 계속 때리고 있으니까. 근데 결국 이거를 버텨줘야 되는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버티지 못하는 상황이 오면 금방 탈이 날 수도. 그래서 이건 좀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본인도 투구 개수나 흔히 말하는 이제 보강 훈련도 좀 열심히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SSG 좋아하신 팬분들은 또 입이 귀에 걸렸죠. 송영진 선수. 자, 최고 151km, 평균 146 정도를 던지는 우완 fireballer고요. 이 선수의 장점은 자연 커터예요. 자연 커터의 패스트볼과 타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높은 타점에서 떨어지는 변화구가 좋아서 땅볼 유도가 뛰어나다라는 좀 평가를 받고 있고, 특히 이제 그 한 145 이상이 나오는 이 고속 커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친구의 또 하나의 장점은 멘탈이 좋아요. 베테랑 타자들이나 약간 주눅이 들 만한 이름 있는 타자들이 나와도 기가 죽는다, 아니면 긴장한다, 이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운영 능력이 상당히 안정적이다 라는 좀 평가를 받고 있고, 지금 모습이 차세대 선발이 아니라 5선발 거의 뭐 한 자리 올 시즌 돌 것 같은데요. 그리고 땅볼 유도를 잘하고요. 그러니까 장타를 잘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스마트하다. 이때는 어디에 던져야 된다라는 거를 본능적으로 잘 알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은 지금 보시면은 하체가 잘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잘 고정이 돼 있는 거는 결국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할 확률이 높다. 아마 SSG는 진짜로 흔히 말하는 픽으로 보면 순번이 굉장히 좀 높았잖아요. 그런데도 이 스카우터가 잘 뽑았어요. 스포트라이트는 문동주, 김서현, 윤영철 이 선수들이 훨씬 많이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경기에 투입해서 안정감은 이 송영진 선수가 상당히 좋다. 송영진 선수는 좀 더 한번 지켜봐 보죠. 다음 등판, 또 다음 등판에 어떤 모습들이 나오는지, 안 좋은 모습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극복하는지 이거를 아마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산의 김동주죠. 자, 김동주 선수 신체 조건 좋습니다. 190cm. 큰 키에서 나오는 이제 높은 타점에 속구가 굉장히 위력적이고요. 좋은 이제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폼이 완성되지는 않았다. 가끔은 상체로만 좀 던지는 그런 메카닉이 좀 나오기 때문에 약간 불안감이 있긴 한데, 근데 제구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유연성도 좀 탁월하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죠. 일본 투수들 분석했을 때 일본 선수들이 키킹할 때 멈춘다 그랬잖아요. 근데 김동주 선수가 일본 투수처럼 멈춰서 던집니다. 자, 보시면 멈추죠? 멈췄다가 그리고 투구. 한 번에 이렇게 확 안 쏠려요. 이쪽으로 상체가. 그래서 김동주 선수가 9이닝당 볼넷이 3.00. 아직 뭐 시즌이 끝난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경기에 나왔을 때 9이닝당 볼넷 개수가 3.00이면 상당히 좋습니다. 올 시즌에 투수들의 9이닝당 볼넷 개수 평균이 3.80이에요. 생각보다 제구가 좋아요. 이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스트라이크와 볼의 편차가 막 여기 던졌다가 막 여기 던져 이러지 않아요. 다 이 근처에서 놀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 큰 키에 비해서는 근력은 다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오히려 김동주 선수는 제가 봤을 때 구속이 더 올라갈 것 같아. 관리 잘해주고 메카닉적으로만 좀 저기를 해준다면은 속도가 더 올라갈 거야. 그러면 김동주 선수 어떻게 돼요? 150 이상 쉽게 던질 수 있다. 그래서 김동주 선수 같은 경우는 한 단계 성장을 하잖아요. 워낙 신체 조건이 좋기 때문에 클래스가 좀 달라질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상체 위주야, 약간. 지금 보시면 나갔을 때 이게 키에 비해서는 좀 익스텐션이 좀 짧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익스텐션이나 하체 이용하는 것만 조금만 더 신경 쓰면은 훨씬 더 좋은 볼을 던질 수 있다. 선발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네. 롯데 팬분들 드디어 김진욱 선수가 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 작년에 처음 봤을 때 볼은 좋아요. 근데 보면은 타점이, 김진욱 선수는 타점이 워낙 높아. 그러니까 너무 위에서 찍어 누르려고 하는 그런 피칭이었는데 올 시즌에는 지금 던지는 이 슬라이더, 슬라이더를 좀 많이 던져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빠른 볼하고 커브를 좀 많이 던졌었는데 올해는 슬라이더의 구사율이 좀 늘었습니다. 가끔 이제 커브를 던지긴 하지만 사실은 김진욱 선수가 좋아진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제구예요. 볼의 구위가 뭐 작년보다 훨씬 좋아졌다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command가 어느 정도 되면서 슬라이더를 던지는 게 그 슬라이더가 각도가 있으니까 타자들이 이제 쉽게 접근이 안 되는, 대응하기 조금 어려워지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요. 릴리즈 포인트가요, 리그 평균 185cm거든요. 근데 여기보다 더 높아. 그야말로 극단적인 오버스로죠. 저는 이제 김진욱 선수가 지금 뭐 잘 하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는데 더 좋아지려면 뭘 해야 되냐? 체인지업 장착이 돼야 돼요. 던지긴 해요. 완성도가 좀 떨어지니까 본인이 편한 구종만 조금 편해하게 돼요. 결국은 김진욱 선수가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려면 체인지업을 던져야 됩니다. 근데 이 체인지업은 팔 각도가 이렇게 높잖아요. 못 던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팔의 각도를 굳이 원래 본인 폼처럼 너무 안 올려도 된다. 제가 이번 시간은 KBO 리그의 주요 대표 영건들, 2002년생, 2003년생 굉장히 젊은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렸고, 정말 보기 드물게 최근 1, 2년 사이에 상당히 좋은 투수들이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92학번, 흔히 말하는 또 82년생. 자, 그리고 뭐 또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밀레니엄 세대, 2002, 2003, 2001, 이 밀레니엄 세대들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들어왔다.
마지막으로 형님이 감독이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5명만 추린다면 누구를 추릴 것 같나요?
질문이 요망해. <laughs> 나는 여기 7명 다 쓰고 싶은데? 아, 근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흐뭇하겠다. 팬분들은 얼마나 좋을까? 빵형의 잘하자.